그날 오후 며느리 서혜린이가 밝은 미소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루이보스티 타 드릴게요. 그리고 패치도 붙여드리면 밤에 잘 주무실 거예요.
저는 박혜옥, 71살. 시장 반찬 가게를 50년 해온 여자입니다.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석 달 전부터 주 3회씩 와서 청소해주고 차 챙겨주고 이렇게 정성을 들이니까요. 하지만 그 차를 마신 날이면 자꾸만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카드 비밀번호를 자꾸 틀렸어요. 무언가를 잊고 있는 기분. 그게 뭔지는 몰랐지만 자꾸만 불안했습니다. 이제 며느리가 제 손등에 무색의 패치를 붙이려고 합니다. 그 순간
어르신, 잠깐만요.
누군가 큰 목소리로 외쳤어요. 초인종이 울리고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구청 직원, 기자, 시민단체 활동가들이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하게 굳어갔어요. 저는 박혜옥, 71살입니다. 김포 전통시장에서 수제 반찬 가게를 해왔어요. 새벽 5시 들기름 냄새가 퍼지면 문을 열고 저녁에 국거리 육수 냄새로 문을 닫는 게 제 하루였습니다. 50년 가까이 그렇게 살았어요. 아들 민수는 회사 다니고 며느리 서혜리는 요양보호사 코디네이터라고 했습니다. 처음 결혼할 때는 바쁜 척만 하더니 최근 석 달은 달라졌어요. 매주 3번씩 와서 집을 청소해주고 어머니, 루이보스티가 불면증에 좋아요라며 차도 챙겨줬거든요. 제 며느리가 그토록 다정하다니. 처음엔 고맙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 차를 마신 날이면 꼭 머리가 멍해지고 카드 결제 비밀번호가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아, 나이 탓이겠지 하면서 넘겼지만 뭔가가 자꾸만 불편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제 몸의 주인이 되는 기분이었어요. 어제는 혜린이가 건강검진을 예약했다며 문자를 보냈습니다.
어머니, 금요일에 병원 먼저 가고 같이 주민센터 들러서 서류도 정리해요.
서류를 정리한다니요. 뭔 서류를 정리하는 건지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마치 내 입이 굳은 것처럼. 그날 오후 단골 윤복 이모가 파김치 사러 왔다가 제 이마를 짚었어요.
혜옥아 얼굴이 하얗다. 몸 안 좋은 데 있어?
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며느리가 챙겨준 차 마셨더니 좀.
그 순간 윤복 이모의 표정이 변했어요. 마치 뭔가를 확인한 듯이.
혜옥아 들어봐. 요즘 위임장이다, 성년후견이다 해서 노인들 등쳐먹는 경우 많아. 서류는 함부로 사인하지 마.
허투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가시처럼 박혔어요. 검진 당일 접수대는 한적했어요. 20살 후반쯤의 장다솜이라는 간호조무사가 제 이름을 확인하더니 수납 영수증 뒤에 볼펜으로 작은 글씨를 적어줬습니다.
어르신, 보호자 위임장에 주소인감 뜨면 안 됩니다. 화장실로 먼저 가세요.
다솜 씨는 제 등을 살짝 떠밀었어요. 뒤돌아보니 혜린이가 주민센터 서류 봉투를 꽉 쥔 채 접수대로 다가오고 있었고 병원 출입구 근처엔 검은 점퍼 차림의 남자 둘이 서성였습니다. 내 숨이 들렸어요. 제가 그들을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이 제 흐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시나리오를 이미 알고 있는 배우처럼. 저는 숨을 고르고 화장실로 들어가 비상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어요. 다솜 씨가 휴게 계단에서 기다리다 제 손에 휴대용 녹음기를 쥐어주며 낮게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서류 강요하려는 사람들 맞아요. 제가 봤어요.
그 말이 제 온몸에 번개처럼 흘렀습니다. 뭔가가 깨어났어요. 오랫동안 둔해져 있던 감각이. 가게 뒷방으로 도망친 저는 윤복 이모와 숨을 죽였습니다. 곧바로 혜린이에게서 전화가 쏟아졌어요. 어머니 망상이 심해졌다며 경찰에 실종신고도 넣었다고 했습니다. 이제 저는 존재 자체가 의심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다솜 씨가 헐레벌떡 들어왔어요.
저 오래 생각했어요. 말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녀는 휴대폰에 저장된 캡처와 녹음을 보여줬습니다. 혜린이 요양병원 브로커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은 내역이었어요. 응급입원, 후견 개시, 부동산 담보대출이라고 적힌 플로우 차트, 그리고 가장 끔찍한 것. 루이보스티의 수면 유도제 캡슐 가루 섞기. 제 몸에 먹인 게 뭔지 다 나와 있었습니다.
지난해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다른 시어머니였고 강제 입원 동의서에 손 못 쓰게 했죠. 저는 더는 못 보겠더라고요.
다솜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의자에 앉아 그 증거들을 바라봤습니다. 제 며느리가 저를 먹이물로 계획한 모든 것들이 이제 선택이 아니라 전쟁이었습니다. 우린 카페에서 혜린의 동선을 미행했습니다. 다솜 씨가 먼저 들어가 노트북으로 화면을 비춘 채 앉았고 저는 유리 밖에서 지켜봤어요. 검은 점퍼 중 한 명이 먼저 들어와 자리를 잡고 곧 혜린이 나타나 웃으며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내 귀엔 녹음기 이어폰이 꽂혀 있었어요. 모든 게 기록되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후견부터 가요. 어머니 기억 흔들리는 척만 하면 판사 설득 가능.
브로커의 목소리였어요.
응급 입원으로 끌고 가면 바로 보호자 위임장 받죠. 부동산은 제 쪽 설계사 통해 담보 잡고요.
혜린이 답했습니다. 마치 회의하는 직원처럼.
차에는 패치형 수면제 있어. 이전처럼 차에 타고 붙이면 티 안 나.
내 손이 카페 테이블을 비우고 있던 손잡이 같은 것을 부여잡고 싶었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이제는 분노가 아니라 증거가 필요했거든요. 며느리의 부드러운 미소가 이제는 칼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밤 다솜 씨와 윤복 이모, 그리고 구청 가정폭력 긴급대응팀 상담원과 머리를 맞댔습니다. 경찰 일부가 브로커와 얽혔다는 말을 들은 다솜 씨는 구청 라인으로 먼저 들어가는 게 안전해요라고 했어요. 우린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 방에는 스마트 플러그와 스마트 스피커를 숨겨두고 특정 말목이 탄회를 하면 자동으로 통화 녹음과 위치 전송이 시작되게 했습니다. 마치 미끼를 던지듯이. 다음 날 저는 혜린에게 일부러 전화를 걸었어요.
혜린아, 어제 내가 괜히 겁먹었나 보다. 집에 와서 차 좀 타줄래?
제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내 심장은 폭탄처럼 뛰고 있었어요. 낚싯줄이 팽팽해지는 소리가 귀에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정오가 조금 지나 문이 열렸습니다. 혜린이 밝게 웃으며 들어와 유리 텀블러를 꺼냈어요.
어머니, 루이보스티 바로 우릴게요. 패치도 붙이면 밤에 숙면돼요.
그 말 속에 냉기가 느껴졌습니다. 이제 그 냉기의 정체를 알고 있으니까요. 저는 목이 탄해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갑자기 스마트 스피커의 불이 아주 작게 켜졌어요. 잠시 뒤 혜린은 제 손등에 무색 패치를 붙이려 했고 컵 가장자리에 하얗게 가라앉는 가루가 어른거렸습니다. 모든 게 실제였습니다. 그 계획, 그 배신, 그 독, 그 순간 초인종이 울리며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구청 대응팀 2명과 지역 기자, 그리고 뒤이어 들어온 시민단체 활동가가 동시에 외쳤어요.
서류 강요. 의사능력 의심 상태에서의 위임장 취득 시도. 현장 확인하겠습니다.
혜린은 손을 뺄 새도 없이 굳어섰습니다. 활동가가 고무장갑을 끼고 컵을 밀봉했고 대응팀이 제 팔에 패치 잔여물을 채취했어요. 윤복 이모는 현관에서 휴대폰을 들고 녹화를 이어갔습니다.
어머니, 오해예요.
혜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제 스마트 스피커에서 방금 전 후견, 담보라는 단어가 녹취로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검은 점퍼 남자가 문 앞에 나타났다가 기자 카메라를 보곤 허겁지겁 달아났습니다. 구급대가 들어와 제 활력 징후를 체크했고 대응팀장은 단호히 말했어요.
지금부터 응급의학과 독성검사 동행, 그리고 주민센터 서류 발급 중지 요청 들어갑니다.
사흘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차와 패치에서 졸피뎀 성분이 검출됐고 구청과 시민단체가 모은 영상 녹음은 브로커의 카톡 지시와 맞물려 퍼즐을 완성했어요. 모두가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혜린은 사문서 위조 미수사기 미수약물 이용상해 미수 등으로 구속됐고 검은 점퍼 남자는 요양병원 영업 브로커로 드러나 함께 체포되었습니다. 주민센터에 접수된 재성년후견 개시 신청은 각하됐어요. 부동산 담보 설정도 원천 봉쇄됐습니다. 아들 민수는 조사실 앞에서 눈물로 사과했습니다.
엄마, 내가 왜 못 알아챘을까? 미안해.
저는 아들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늦게라도 안 게 어디야. 괜찮아. 너 탓이 아니야.
다솜 씨는 병원을 그만두고 노인권익단체로 옮겼습니다. 윤복 이모는 가게 앞에 위임장 후견, 서두르지 마세요라는 손팻말을 세워줬고 저는 다시 멸치볶음과 오이무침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뉴스 앵커가 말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합동단속으로 위임장 브로커 일당 7명이 구속됐습니다. 제보자는 시장의 한반찬 가게 주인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불을 줄였습니다. 오늘도 손님들이 옵니다. 이제 저는 차를 홀짝이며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고요. 만약 윤복 이모가 제 얼굴을 짚지 않았다면, 다솜이가 그 순간을 포착하지 않았다면, 작은 관심 하나가 큰 일을 막았습니다. 주변을 살피는 따뜻한 눈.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꿨어요. 이웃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어요. 의심하되 혼자만 의심하면 안 된다는 것을, 기록하되 그것을 나눠야 한다는 것을, 누군가의 조용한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하다는 것을, 주변의 이웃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주면 큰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박혜옥이라는 71살 여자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매년 수천 건의 성년후견 신청, 위임장 브로커, 요양병원 입원 강제. 이 모든 것들은 지금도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혼자입니다. 목소리를 낼 수 없어서요. 하지만 박혜옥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윤복 이모의 작은 질문 하나, 그 관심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다솜이의 용감한 증언 없었다면요. 주변의 이웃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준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아세요. 누군가를 자주 봐주는 것. 그들의 작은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 요즘 어때? 라고 물어보는 것. 이 모든 것이 쌓여서 누군가의 생명을 지킵니다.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자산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니까요. 서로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약속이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